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국어 덕후 박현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배울 문장은 我要去中国旅游. 나는 중국에 여행을 갈 거야 라는 의미의 문장인데요. 要는 여기서 동사 앞에 쓰여서 조동사로 쓰였고요. 要去 가려고 한다. 어디에? 中国 중국에 가서 뭐 하려고 한다? 旅游 여행하다. 나는 중국에 가서 여행을 하려고 해 라는 의미의 문장이죠. 여기서는 이제 동사가 두 개 쓰였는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만 동사로 쓰고 나머지 어떤 동사들은 to부정사나 ing 형태로 같이 써야 되는데요. 중국어에서는 형태 변화 없이 그냥 가다, 去, 그 다음에 뭐 하다, 여행하다 이렇게 연달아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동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연동문에서 첫 번째 동사와 두 번째 동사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는 어떤 발생 순서, 가다, 가서 중국에 가서 여행하다라고 해서 선후 관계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아니면 첫 번째 동사가 두 번째 동사의 방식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선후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서 여행한다. 중국에 가서 여행을 하려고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저희가 예문을 두 개 들어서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간다. 어디에? 서점에. 뭐하러? 책을 사러. 我 가다. 去 서점은 书店 책을 사다는 买书 반삼성 买书 여기에서 我도 반삼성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买도 반삼성으로 하셔서 我去书店买书买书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이성처럼 하시는데요. 买书 아니고 买书. 네, 배에 힘을 많이 주시고 买书 아니고 买书 이렇게 하셔야 돼요. 我도 我 아니고 我。我去书店买书.我去书店买书. 그리고 두 번째
소리 내서 연습해 보세요.
예문은 그들은 중국어를 사용해서 이야기를 해 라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다 用, 그 다음에 뭐를 사용하다 중국어 汉语 이야기하다 聊天 여기에서 用이라는 동사와 聊天이라는 동사가 연달아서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첫 번째 동사가 두 번째 동사의 방식을 나타낸 거죠. 뭐 하냐면 그들은 중국어를 사용해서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약간 방식을 나타내는 거죠. 他们用汉语聊天. 네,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여기서 语 반삼성으로 하셔야 돼요. 他们用汉语聊天.他们用汉语聊天.他们用汉语聊天.
소리 내서 연습해 보세요.
낭독 3단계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단어와 단어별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我, 그 다음에 要,去, 그 다음에 중국, 中国. 네, 일성, 이성 잘 해주시고요. 中国, 여행하다는 旅游, 반삼성을 충분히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저도 반삼성이 충분히 안 나오는데요. 旅游,旅游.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세 덩어리로 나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要去中国旅游,旅游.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旅는 이제 발음이 좀 어렵잖아요. 발음이 끝날 때까지 입에 변화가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또 반삼성까지 해야 되다 보니 조금 충분하게 반삼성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류, 류라는 발음의 반삼성, 류, 류, 旅游,旅游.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네, 세 번째 단계에서는 전부 다 연결해서 할게요. 我를 이제 반삼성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려고 한다. 要去라는 것이 둘 다 이제 사성이기는 한데 이제 음높이나 음의 어떤 길이가 조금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要는 조동사고 去는 동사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성 연달했을 때 일반적으로 뒤에가 조금 더 내려가는 느낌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要去 아니고 要去,要去 약간 이런 식으로 要去,我要去中国旅는 반삼성이죠. 그래서 旅游,我要去中国旅游,我要去,我要去 아니고 我要去,我要去 어디로? 중국으로. 中国 여행하다 旅游,我要去中国旅游,我要去中国旅游 하면 안 되는 예시 我要去中国旅游 이런 게 아니라 我要去中国旅游 노래하듯이 생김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我要去中国旅游,我要去中国旅游 네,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가 배운 문장이 포함된 대화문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나는 중국에 여행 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 그래 언제? 라고 물어볼게요. 我要去中国旅游.我要去中国旅游. 나 중국에 여행 갈 거야.
소리 내서 연습해 보세요.
그래? 是吗?什么时候?时候 이성이고 候는 사성이 변한 경성이기 때문에 사성과 가깝게 해주시면 돼요. 时候,时候,什么时候 그래? 是吗?什么时候 언제? 是吗?什么时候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